말씀입니다. 자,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많이 듣는 십계명의 제3계명이죠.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떠들어대는 그런 걸 말하기도 하죠. 사실 고대의 종교에 심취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신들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리는 것을 꺼리끼는 그런 일들은 습성적으로 있었던 일입니다. 심지어 좀 격렬한 어떤 종교 집단들은 그 이름을 함부로 올릴 때 그냥 이 재판도 없이 사형에 처하는 그런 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에 대해서 요구받고 있는 그 전제가 있습니다. 너는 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이 관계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상태가 전제되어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관계를 맺고 계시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소중해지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순종과 그리고 명령과 순종을 이렇게 해나오는 이런 관계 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 되어지시나요? 너무 소중한 가치가 있을 때 우리는 그 가치 위에다가 뭔가 다른 것을 두지는 않죠. 그 가치가 다른 것으로 해석되어지는 것도 너무 수치스러운 일이 아닌가요? 수치스러운 일이죠. 저는 군에 있을 때 처음 이렇게 군대를 배치받을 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군에서. 그 연대의 군종병이 되면 그 인생을 편하게 산다. 그 사단에 가고 연대에 가고 여기에는 종교적인 보직이 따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 이름이 거기에 거론이 됐었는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30개월 정도 되는 이 군생활을 그냥 안락하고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돼서 하나님의 이름과 안락하게 편안하게 군생활을 보내는 것이 동급이 되는 거죠. 그 순간에. 그럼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군생활을 편안하게 안락하게 보내는 재료가 되는 거죠. 우리의 이득을 위한. 제가 하나님이 나에게 그때 신앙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최소한 나의 육신적인 평안함보다는 훨씬 소중한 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 자리에 안 갔거든요. 오히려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은 합당한 일이지만 그것 때문에 내 이득이 되는 것들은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개인의 사사로운 그 안위 이것과 교체가 되는 그런 순간이었죠. 그래서 제가 중대에 내려가서 군종병이 됐거든요. 그 중대에 가면 제일 아래 단계의 그 부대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내려가면 자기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남들이 쉴 때 군종병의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저에게 딱 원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편리하게 되지 않는 딱 그런 위치에 갈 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모든 편리와 대체되지 않고 우리의 사사로운 이득과 대체되지 않는 것, 이것에 조바심을 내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몇 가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뜻이 무엇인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글들을 제가 좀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확실하고 정당한 목적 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정당한 목적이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을 정당한 목적 없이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사로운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거론하는 것. 저는 정치인들이 자기의 표를 위해서 교회 와서 인사하고 하는 부분들을 제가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들이 선거 때만 와서 여기서 인사하고 그리고 그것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찬양도 부르고 그렇게 하면서 표를 가져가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과 자기의 표를 뒤바꾸는 거죠.
돼지 같은 것들이죠, 완전히. 제가 격렬한 표현을 써서 너무 죄송한데 이게 하나님의 이름을 자신의 그 영달을 위해서 바꾸는, 최근에 제가 너무 화가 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입니다. 교회에 와서 성도를 빙자하고 그리고 교회의 어떤 위치에 서면서 자기의 영업을 이렇게 하는, 특히 다단계 관련된 어떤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이런 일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교회에 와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고객으로 보이는 이 순간에 하나님의 이 이름이 자기 이득과 딱 붙어버린 거거든요. 이런 행위를 하면서 수치스러움을 느끼지 못한다. 이렇게 하나님을 수치스럽게 느끼지 못한다. 이미 기복신앙에 깊이 절어서 수치감도 느끼지 못하는 거죠. 창피함도 느끼지 못하는, 하나님이 그거밖에 되지 않나? 정말 몹쓸 행동이죠. 해서는 안 될, 사실은 할 수도 없어야 됩니다. 할 수도 없어요. 아마 얼굴을 대면하면 제가 격렬한 반응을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안 만나려고 될 수 있으면, 저는 때때로 교회 안에서 목사기 때문에 더 많은 이득을 챙겨주려고 하는 성도님들, 제가 마음은 알죠. 그리고 식당 같은 데 가서 아, 우리 목사님이에요. 좀 잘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이 마음은 제가 이해를 하는데 사실은 그런 이름, 목사라고 하는 이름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이것과 조금 더 잘 먹겠다고 하는 그런 목표와 붙어 있을 때 저는 이게 믿지 않는 사람에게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지칭되어지는 것이 너무 수치스럽더라고요. 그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었다 이렇게 딱 매도할 수도 없지만 이런 식의 구조가 되는 것, 이것에 대해서 엄청나게 불편해지는 것이 당연한 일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진지함과 경외함 없이 호칭되어지는 것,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 그분의 이름이 우리 입술 위에 함부로 올라가지도 않죠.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면.
예전에 그 아이들한테 대통령의 이름을 그 호칭도 없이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불려지는 것 어떻게 생각되시나요? 제 이름이 누구누구 목사라는 호칭과 같이 붙어 있잖아요. 보통 우리 담임 목사님의 이름을 더 지칭하자면 목사님이라는 호칭 없이 함부로 이름을 이렇게 부르지 않죠. 그 이름과 그분이 가지고 있는 위치, 하는 일, 그리고 그분이 가지고 마땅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 명예와 그 이름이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름을 입에 경박하게 올리는 것을 우리가 꺼리는 것이죠. 이게 우리 본능 같은 것들이죠. 우리보다 지위가 높은 사람의 이름을 우리가 함부로 입에 거론하지 않는 것 같이 사실은 그 태도가 합당하거든요. 하나님이 여러 가지 호칭으로 지칭이 되죠. 엘로힘, 엘샤다이, 그리고 야훼라고 하는 이런 호칭이 더 거룩한 이름처럼 이 뭐 점을 찍어서 함부로 부르지도 못하도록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분을 부르는 모든 종류의 호칭, 그 호칭들은 경외받아야 마땅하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호칭을 사용하는 나의 태도에 직결되어 있죠. 이렇게. 세 번째로 순종 없는 입술만의 위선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경우 함부로 맹세하고 하나님의 그 계명에 대해서 우리가 쉬 얘기하지만 그 일말의 무게도 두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계시를 주셨을 때는 반드시 거기에는 순종을 기대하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뜻은 알려진 것과 알려지지 않은 것이 있는데, 알려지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알려지는 것 그 자체 속에 순종을 기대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순간 순종의 발걸음을 옮겨야 되는 거죠. 아는 순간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시도를 할 때 우리는 그 시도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자 하는 의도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인간은 모르는 것을 알고자 하는 어떤 본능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뭐든지 알고 싶어하는 호기심이죠. 호기심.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단지 호기심으로 끝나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중대한 모독이죠. 하나님의 뜻이 호기심거리는 아니잖아요. 한번 고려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정보, 그것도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종종 그런 케이스를 보거든요. 그래서 기도사역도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두려운 것입니다. 기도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중과 방향성을 알려고 하시는, 근데 그 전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통찰하는 순간에 그 하나님의 뜻을 무겁게 여기고 자신의 삶을 걸고 따라가고자 하는 시도를 하는 거죠. 물론 패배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기 전에 순종의 각오가 미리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사실 그 경외하는 자세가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통찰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태도와 자세에 달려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통찰하는 것은 지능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너무나 깊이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밝혀지는 순간에 무릎 꿇음이 있는 거죠. 요시야처럼. 하나님이 대수롭지 않았던 왕이 있습니다. 시드기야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그 선포된 말씀에 그 가죽을 찢어서 화로에다 집어던졌거든요. 듣는 즉시 잊어버린 거죠.
주변의 신하들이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지위가 하나님보다 더 높다고 생각하는, 고려해 볼 만한 정보다 이렇게 생각은 했지만, 그러니까 선지자를 불러서 들었던 거죠. 국가의 사태가 위중하니 한번 드러나 보자 그랬겠죠. 내 상황이 쉽지 않으니 하나님의 뜻을 한번 드러나 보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인식의 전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생명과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가치임에도 어떤 사람에게는 자기의 이득과 손쉽게 바꿀 수 있는 이름이죠. 그래서 엘리 같은 경우에는 백성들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법궤를 쉬 내어주거든요. 백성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예를 파는 거죠. 주님이 원하는지 원치 않는지 일말의 고려도 없이 당연지사 본인의 결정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모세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과 반하는 전쟁을 하겠다고 산지로 올라갈 때 하나님의 법궤를 내어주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배를 내다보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거기에 가담하지 않는 거죠. 거짓 맹세와 불경한 서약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경우 당연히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인데, 이 모든 것들, 지금 한 네 가지 정도 같이 나눴는데 이 모든 것들이 자신의 사사로운 이득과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교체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몽땅 다 율법주의에서 나온 것이고 거짓 신앙에서 나온 것이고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기복신앙에서 나온 거죠. 하나님을 수단 삼는 기본적인 자세에서 나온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택배를 했었거든요. 택배. 그 택배를 갔는데 사람이 없어. 그래서 그 문 앞에 놓고 이렇게 와서 전화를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그 전화를 하면서 전화를 안 받아요, 잘. 그래서 전화를 어떻게 연결이 돼가지고 대뜸 하는 말이 그거거든요. 목사님하고 전화하고 있는데 전화 자꾸 하냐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택배를 놓고 왔는데 가져갔다가 다시 가져오래요. 지금 그 문 앞에 놓으면 누가 훔쳐갈지도 몰라요. 이게 그냥 자기 이득을 살피는 사람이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근데 자기 자신이 목사님하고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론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의 그 거취에 대한 염려를 거기에 다 붙여놓는, 그러니까 더 잘해달라는 얘기겠죠. 더 잘해달라는. 이 사람의 이야기를 제가 하는 이유는 차라리 손해보면 어떤가 싶습니다. 그런 경우에 차라리 손해보는 게, 그런 얘기를 거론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론되는 그곳에서 나는 범사에 손해볼 거다. 이게 반대 정신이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기본 전제 안에, 그 태도 안에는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내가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길 원해. 포도나무 교회에 다니는 이유가 포도나무 교회에 걸려있는 그 좋은 이미지, 그걸 내가 같이 누려보겠다, 이런 시도를 하는 경우가 종종 보이거든요. 물론 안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교회 다닙니다라는 말을 입에서 탁 낼 때 거기에는 나를 더 믿어주세요라고 하는 시도가 그게 깔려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곳에 한 발 디디치는 겁니다.
차라리 수치를 당하는 것이 낫습니다. 다른 사람이 교회에 욕을 할 때 그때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십시오. 죄송합니다. 저도 교회 다니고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우리가 이렇습니다. 그 사람 앞에 고개 숙이는 거죠. 교회와 하나님과 함께 수치를 뒤집어 쓰는 것입니다. 이게 십자가죠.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지위가 노출될 때 상당히 부담스럽죠. 저는 그게 한면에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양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의 이름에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숨기기도 하는 거죠. 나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으면 어떻게 할까? 근데 그것도 칭찬할 일은 아니잖아요. 믿는 자임을 숨기는 것도 한면에서는 이해가 됩니다. 저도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의 이름과 같이 숨기기보다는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믿지 않는 사람보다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손해볼 각오를 하는 것이 저는 더 올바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손해보십시오. 조금 더. 오이코스 리더기 때문에, 목사기 때문에, 전도회 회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손해보는 거죠. 교회 안에 어떤 일꾼의 자리는 거기서 좀 더 이득을 보라고 세우는 자리는 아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양심들을 대부분은 다 버리지 않으려고 애를 많이 쓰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런 사건들, 자기 이득과 하나님의 이름을 맞바꾸는 일이 있을 때마다 오금이 저리는 느낌을 갖습니다. 부끄러움과 수치, 그리고 일종의 모욕감 같은 것들을 느끼죠. 그리고 형제가 아닌 것 같이 느껴집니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기 이득과 바꾸는 그런 사람을 볼 때마다 저럴 수 없을 텐데, 그게 가능하지 않을 텐데, 하나님의 이름이 그렇게 취급당하는 것을 견딜 수 없을 텐데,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주의 이름도 우리에게 만홀히 여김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득과 하나님의 이름이 붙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손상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차라리 손해를 보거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재판에 지는 한이 있더라도, 손해를 보고 사기를 당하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온 희생을 다 치루어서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를 지켜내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도 그 가치가 결정됩니다. 큰 두려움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큰 두려움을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마땅히 경외해야 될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